구성원을 가슴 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 리더들은 어떻게 직원들을 가슴 뛰게 할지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주인 의식을 가져라 라는 말을 들어봤거나 해본 적 있나요? 혹시 스스로 직원들에게 회사에 대한 주인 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압박을 하고 있지 않나요? 구성원 입장에서 본다면 내가 회사의 주인도 아닌데 왜 주인처럼 행동하라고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애매하고 헷갈리고 결국 가슴 뛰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해 안 되는 강요가 되는 꼴입니다. 이제는 대부분 회사들의 구성원 비중 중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태생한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회사에 대한 주인 의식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본인 자체 인생의 주인이 되라는 의미입니다. 주인 의식을 가져라라는 말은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본인 행동에 스스로 결정하고 실행하고 개선하고 리뷰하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 중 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직장입니다. 직장에서 내가 하는 것에 대하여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실행하고 개선하고 리뷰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추진 업무에 대해서 팀장님 어떻게 할까요? 팀장님이 정해주시면 정해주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A 직원이 있고, 팀장님 이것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팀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라는 B 직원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A 직원은 늘 본인이 생각을 하지 않고 시키는 것만 해왔기 때문에 하인 인생을 살게 됩니다. B 직원은 혹시 틀리더라도 본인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함으로 주인 의식이 있는 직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런 대화에서도 리더는 항상 질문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어떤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 왜 그렇게 생각하지? 등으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사실 구성원이 업무에 있어서 스스로 결정해서 제안하고 개선하려면 업무에 대한 깊은 고민과 학습이 있어야 합니다. 관련 정보를 찾고 과거 데이터를 학습하고 업무 경험을 쌓고 이런 활동 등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스스로 학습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스스로 학습하고 할 때 리더가 함께 고민해주고 조언을 해준다면 구성원의 주인 의식 형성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성원을 가슴 뛰게 하려면 구성원 본인이 하는 업무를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하는 구성원의 업무에 주인의식을 발휘할 수 있도록 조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